새금고 PF에 대한 대출 규제가 나오고, 여의도에서는 6월, 9월에 그 부동산 PF발 금융위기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 찌라시가 해서 오케이저축은행, 웰컴 디지털뱅크, 돈 빼라, 이런 거, MG 새마을금고 위험하다, 이런 얘기들이 찌라시로 막 나왔었다는 얘기가 있었고요. 지금 현재 전체 금융권 PF 대출 잔액이 한 130조에다가 새마을금고 56조 더해서 186조, 이 지난해 말 기준으로 이렇게 되고, 올해 이제 이런 걸 합치면 200조가 넘어갈 거라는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지금 PF 대출 잔액이 위험하다는 얘기겠죠. 그 중에서도 연체율이 이제 증권사가 이제 10.38%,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가 9.23%, 그 연체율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증가했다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어서 부동산 PF발 금융위기 설이 여의도에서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세금고가 이제 규제를 강화한다라는 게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공동대출은 500억까지 해주겠다라는 거고, 그 다음에 담보물건의 연간 이자 비용이 임대소득 같은 경우가 1.3배 이상 돼야 된다. 그리고 미분양 담보대출은 분양률 70% 이상, 담보인정 비율은 LTV 50% 이하, 이렇게 되고, 그래서 서울의 경우에는 10% up, 그 다음에 지방은 이거에 20% 이하, 그러니까 거의 안 된다는 얘기겠죠. 그리고 금융지주 계열이나 국책은행하고 동순위를 참여해서 그 비율이 40% 이상이 되면 특례 제왕으로 해주겠다. 그리고 위 네 가지 제왕을 충족해서 금고 여신지원부와 협의를 마치거나 또는 이제 회사채 BBB, triple B 이상이나 시장승률 평가승률 100위 이내의 건설사가 연대보증 같은 신용보강이 이루어졌을 때, 근데 지금 이 조건을 만족할 수 있는 PF는 사실 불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미분양 담보대출이라든지 아니면 신규 PF라든지 그 연대보증을 다 할 수가 없고, 국책은행하고 40%가 들어와서 한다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, 이래서 실제로는 안 해주겠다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. 그 지역주택조합도 사업부지 소유권 95% 이상 확보하고 명도 완료돼야 되고, 500억을 초과하는 공동대출은 은행하고만 같이 해야 된다, 이런 건데, 이 지역주택조합에 관련된 대출도 거의 안 해주겠다 이런 겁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모든 PF 신규 대출 거의 규제하고 중단하겠다 이렇게 보입니다.